버스킹 공연을 시작하게 해준 블루투스 스피커. XDOBO X8 맥스 100W 무선 스피커는 진정한 음악 애호가를 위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강력한 100W 출력과 TWS 서브우퍼 지원으로 압도적인 사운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2만 mAh의 대용량 배터리는 파티나 캠핑에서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. USB, TF, AUX 포트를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 연결 가능하며 무게가 3590g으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이 스피커 하나로 홈 엔터테인먼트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뛰어난 음질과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은 어떤 공간에서도 돋보일 것입니다. XDOBO X8 맥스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나 음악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SODLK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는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30W의 강력한 출력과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 덕분에 몰입감 넘치는 음악 경험을 제공합니다. 야외에서의 파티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IPX7 방수 기능은 정말 매력적입니다. 배터리 용량이 4000mAh로 긴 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며 무선 범위도 넉넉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사운드 모드를 통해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조정할 수 있어 어떤 상황에서도 최상의 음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이 스피커는 단순한 음향 기기를 넘어 여러분의 음악 생활에 색다른 매력을 더해줄 것입니다. 놓치지 마세요. XDOBO 미라지 130W 초고출력 휴대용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는 진정한 사운드의 혁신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3D 서라운드 사운드 모드와 추가 저음 모드는 음악이나 영화 감상 시 몰입감을 극대화해줍니다. 최대 20m까지 연결 가능한 무선 범위 덕분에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KTV 시스템으로도 손색이 없고 간편한 볼륨 및 재생 제어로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. 홈시어터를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스피커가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강력한 출력과 뛰어난 음질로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